안녕하세요. 과학의 진실과 오류 최태연 교수입니다. 아, 좀 달라졌죠? 자, 이제 우리 투표도 끝나고 아, 일상으로 돌아가서 수업을 열심히 진행하고 또 여, 여러분 어, 많은 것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칠 주차 육 교시 시작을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강의 스타일을 확 바꿨어요. 이제는 더 이상 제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많이 이제 감출 거고 여기 사진이 중요합니다. 아, 동영상을 유튜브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거꾸로 나와요, 글자가. 그걸 제가 어, 그런 걸 바꿀 수 있는 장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유튜브를 보는 것은 조심스럽고 사진을 주로 가지고 우리 예, 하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 코페르니쿠스 혁명 십일 과죠. 음, 이 사람이 누구죠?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laughs> 말씀드릴 거는 이제 자료 공유에 제가 가, 아, 꼭 자료 어, 강의안을 올렸잖아요. 아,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안 봐요. 사십육 명이 우리 정원인데 에, 처음에는 열 명, 사 주차, 오 주차 일곱 명, 지난 육 주차에는 네 명이 제 강의안을 봤습니다. 그, 그 이야기는 여러분이 강의안을 볼 새가 없거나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강의, 강의안은 안 올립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 우리 백석톡에도 얘기했지만 여러분이 과제 매주 내시는 게 이제 그 중에서 그게 일종의 기말고사 예상 문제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시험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충실하게 그 과제를 하셔야만 나중에 기말고사 때 편한 거, 편할 겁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죠? 예, 코페르니쿠스죠. 어, 우리가 근대 과학이라는 것이 어, 이제 그야말로 이제 패러다임이 중세 이전에 그리스 때부터 중세까지 왔던 어, 십오 세기까지 왔던 이 과학을 완전히 패러다임을 바꿔버린 사건이 이제 이 십육 세기에 들어와서 코페르니쿠스에 의해서 일어난 거죠. 그리고 그 패러다임이 에, 지금까지 온 거죠. 지금까지 오, 오고 있고 에, 양자역학의 어떤 예외를 빼고는 거의 큰 틀에서 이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태양 중심설이 이제 지금도 우리에게 정설로 기본 패러다임을 제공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몇, 몇 년도에 태어난지 아세요?
천사백칠십삼 년에서 천오백사십삼 년, 그러니까 십오 세기 후반에 태어나서, 어, 십육 세기 전반을 살았죠. 이 시대에 기억나는 연도가 뭐냐 하면, 어, 천오백십칠 년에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났죠. 그래서 유럽이 완전히, 어, 두, 두 동강이가 난 거예요. 가톨릭 측과 개신교 측으로. 어, 이 사람은 물론 가톨릭, 어, 교인입니다. 이 폴란드 사람이지만 부모님은 독일계예요. 그 동, 그 당시는 이 지금 폴란드 지역까지 독일 사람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에, 그리고 이 사람은 카톨릭 신자고, 토-, 폴란드는 거의 다 카톨릭 신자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그 크라코우 대학이라는 데를 나와서, 어, 나중에 그 자기 삼촌이 이탈리아에 이제 유학을 시켜줬어요. 거기서 신학을 공부해서, 어, 이분이 다시 폴란드에 들어와서 처음에는 교회 참사 회원 해서 교회 운-, 운영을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중에는 시 참사위원하고 정치도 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친구가 그 시의 대주교였는데 그 대주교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임시로, 어, 선출에 의해서 소위 권한대행, 대주교 권한대행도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카톨릭 교회의 핵심 인물이었어요. 폴란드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에, 이 지금 천동설과 지동설이 싸우는 것은 어떤 근본적인 그 기독교 신앙 또는 카톨릭 신앙에 대한 갈등의 문제는 아니었다라고 분명히 볼 수 있죠. 갈릴레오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다만 이 가톨릭 교회가 그 당시에 힘이 있었기 때문에 과학을 어떤 종류의 이론을 받아들이느냐까지도 결정할 수 있는 권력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A 이론이냐 B 이론이냐, 예, 지구가 가운데 있고 움직이지 않고 하늘 모든 별들이 돈다는, 어, 천동설이냐, 아니면 코페르니쿠스가 제시한 이제 지도, 옛날에 그 우리 전에 배웠듯이 이미 그리스의 비씨 삼 세기에 에, 아리스타르코스라는 사람이 어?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엔지가 많이 납니다. 어, 이미 제시했었죠. 태양 중심설을. 어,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것. 그것을 이제 다시 그야말로 몇 년이에요. 천칠백 년 만에, 어, 다시 이 복구하되 이론적으로 근거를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대혁명이 일어났죠.
그러나 그 당시에 이제 카톨릭계나 심지어 개신교, 루터나 칼빈조차도 대부분, 어, 이 새로운 지동설, 태양을 지구가 돈다는 이 생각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그들은 가-, 이제 과학자가 아니고 신학적으로 생각을 하, 하다 보니까, 어, 하여튼 참 받아들이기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많이 부정을 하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그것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그 당시에, 에, 이제 최, 그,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이것이 이제 니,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코 해서 이, 이 사람이 쓴 천구의 회전에 관해서라는 책, 조금 더 크게 하면은, 자, 그 책에 이제 한 페이지인데요. 어, 바로 여기에 이렇게 태양이 중심이고, 여기 태양이 중심이고, 이게 잘 안 돼요. 태양이 중심이고 나머지 이제 요게 지구입니다. 이렇게 도는 거죠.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이렇게. 아, 이런 책을 했는데, 책을 냈죠. 천, 에, 천오백사십삼 년. 그, 그 해가 또 유명한 해죠. 동로마 제국이 멸망한 해예요. 그래서, 어, 이 동쪽의 기독교는 점점점 약화되고 이제 서쪽의 기독교 세계가, 어, 굉장히 강하게, 에, 등장하고 전 세계를 지배하는 지금 이제 시초가 열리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어, 다음에 보면은, 그렇지만 그 당시 최, 아, 보면은 우리 책의 백사 쪽에 보면 그 당시에 에, 아피아누스란 사람이, 에, 이 황제들의 천문학이라는 책을 냈죠. 그것도, 어, 이 지구 중심, 즉 천동설에 근거해서 썼어요. 불과 몇 년 차이가 안 나잖아요. 삼, 천오백삼십구 년이니까 십사 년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 그때 간행된 책에서도, 어, 모두 황제들이 이러한, 어, 천동설을 인정한다는 것을 책에다 냈어요. 그 책에 나온 이 이제 천, 천구의 운동, 에, 지도입니다. 그 아피아누스 책에 나온, 한번 자세히 보면은 여기가 지구죠. 이게 지구, 여기가 지구고요. 그 다음에 지구고, 여기 이제, 에, 달이에요. 달이 있어요. 지구 바로 바깥에 달이 있고요. 여기 달. 그 다음에 수성, 메르쿠리. 그 다음에 베네리스에서 이것은 금성. 그 다음에 솔리스, 이게 태양이에요. 그 다음에 마르티스, 화성. 그 다음에 목성, 이제 사르, 사투르니 해서 이제 토성, 토성까지만 그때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구의 네 번째 행성이 지구를 도는 그게 태양이라고 이렇게 멋있게 그려놨죠. 이게 그 당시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졌던 고정관념이고 생각이었고, 이것이 가장 어, 천년 이상을 그 가져왔던, 천년이 뭐예요? 예, 천, 천육백 년 어, 정도를 가져왔던 그 굉장히 강한 신념이었고 과학의 이름으로 어, 가졌던 생각이었죠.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아마 우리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이 생각에서 벗어나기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정말 그 자연을 다 정밀하게 관찰하고 어, 오랫동안 연구를 해서 정리를 해서 결론을 내리지 않으면 이 기존의 에, 거대한 패러다임을 이길 수 없는 거죠. 그것을 어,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거죠. 그래서 과학혁명은 쉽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 한 오백 년 뭐 이런 단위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어, 이 이론대로 하면, 프톨레마이오스와 아리스토텔레스 이론대로 하면 자꾸 설명할 수 없는 천체 현상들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주전원 가지고도 설명할 수 없는 예외 현상이 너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점점 점점 다른 모델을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바로 이 코페르니쿠스는 그 당시에 유행했던, 이 사람이 이탈리아 가서 피사에도 공부하고 그랬거든요. 그때 이탈리아를 이제 새롭게 르네상스 시대 때 지배했던 사상은 신플라톤주의라고 그랬죠. 신플라톤주의는 뭐냐면 우주는 원, 구, 구의 형태로 되어 있고 그 중앙에 일자, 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가 그 중심이 아니고 일자인 신이, 신성이 중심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델을 이제 과학에 도입을 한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새로운 르네상스 사상가들이나 과학자들이 신플라톤주의를 많이 수용해서 이 그 기본적인 가설을 세우는 착상 단계에서 그런 이 신플라톤주의적인 우주 모델을 가지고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이게 바뀐 겁니다. 태양이 중심이고 지구는 그 주변에 있다는 생각. 그래서 이러한 모델을 만든 거죠. 어, 거기에 참 어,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그래도 일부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죠. 그것이 우리 책의 백칠 쪽에 보면 나옵니다. 백칠 쪽에 에, 레티쿠스라는 어, 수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루터교예요. 루터교의 일부 학자들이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어, 이 레티쿠스가, 어, 코페르니쿠스의 얘기를 듣고 직접 방문해서 천오백삼십구 년에 방문해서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코페르니쿠스의 혁명에 대한 첫 번째 해설서라는 책을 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책에 보면은 거기에 자기가 메모한 것도 나오죠. 그 책의 밑에. 그 다음에 이 코페르니쿠스의 책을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라는 책을, 어, 실제로 내, 내준 사람이 루터교 목사인 오지안더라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코페르니쿠스가 이거를 냈다가 다들 반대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가 자기가 죽는 해 천오백사십삼 년에야 책으로 출판합니다. 그걸 이제 맡은 사람이 오지안더라는 루터교 목사인데, 이 사람이 너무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서문에다가, 어, 이렇게 썼어요. 이것은, 어, 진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가설이다. 어, 가설이니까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그게 출판되고 사람들이 아, 이건 가설이니까 하고 카톨릭의 신학자나 다른 많은 사람들이, 어, 그냥, 어, 이것은 심각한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 책이 나중에 천육백십육 년에 아주 그 문제가 되어서, 어, 이 지동설이 위험하다 이러는 어떤 시-, 이 카톨릭교의 신학적 판단이 아주 원, 내려져서, 어, 금서가 됐어요. 천육백십육 년에. 그때까지, 어, 굉장히 한, 어, 육십 년, 칠십 년 가까이 이렇게, 어, 아무나 읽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자유롭게. 그래서 이게, 에, 코페르니쿠스의 이론이 퍼지는데, 유럽에 퍼지는데 상당히 기여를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주 오지안더가 아주 그, 어, 좀 영리하게 처, 처신을 한 거죠. 지금 볼 때는 우리가 왜 이렇게 거짓말을 했느냐 이렇게 보겠지만 그 당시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게 이 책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금서 판결을 받고 그 다음에 최초로 당한 사람이 바로 <laughs> 갈릴레오가 나중에 천육백이십오 년 정도에 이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지지했다가. 자, 코페르니쿠스의 이 지동설을 이제 실, 실제 형상화한 거죠. 태양이 이렇게 중앙에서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게 수성, 요게 수성, 좀 크게 보겠습니다. 네, 수성, 어, 안 보이는군요.
예, 그게 수성이고요. 그 다음에 금성, 그 다음에 지구, 파란색 지구. 그래서 지구를 우주에서 보면 푸른 별로 보여서 어, 고로, 어, 외로운 푸른 별 이렇게 책 쓴 사람도 있죠. 그 다음에 화성, 화성, 그 화성은 약간 불그스름하게 보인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엄청나게 큰 게 목성, 그 다음에 이 토성, 그 다음에 천왕성, 해왕성. 그 명왕성은 우리가 행성으로 알고 있었는데 행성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죠. 그래서 이게 바로 어, 그 당시까지는 토성까지만을 관측했지만 이제 우리가 다 아, 그 이후에 알게 된 바로 지동설의 사실 모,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게 바로 이제 우주에서 본 지구예요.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맺, 맺으면 음, 고대에는 이렇게 두 가지 이론이 그리스에서 있었죠. 어, 프톨레마이오스 중심의 에, 천동설, 지구가 가운 중심이고 모든 어, 천체들이 돈다. 그 다음에 아리스타르코스의 에, 지동설이죠. 태양이 중심에 있고 지구가 돈다. 그리고 다른 이제 별들이 돈다. 이렇게 생각하는 두 가지가 제시가 되었지만 이제 주류는 이쪽 아리스토텔레스라는 대가도 그 천동설을 어, 받아들이고 해서 이제 그쪽이 주축이 됐지만 이게 결국은 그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더 이 문제를 잘 해결하는 간-, 단순한 모델을 사람들이 결국 인정하게 된 거죠. 그걸 제시한 사람이 코페르니쿠스예요. 그래서 과학에서는요, 어떤 이론이 가장 그, 어, 더 우월한 이론이냐를 볼 때 모델의 단순성, 단순성, 그러니까 방정식으로 아주 명확하게 풀 수 있으면 그것이 더, 어, 사실에, 사실을 잘 설명하는 이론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수학적으로 잘 설, 어, 풀 수 있는 그런 모델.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음, 어, 뭔가 이 해결이 안 되는 것을 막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너절하게 설명하는 이론보다는 완전히 관점을 바꿔서 단순하게 해결해주는 이론을 사람들은 찾고 있었는데 그것을 코페르니쿠스가 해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근대과학이 코페르니쿠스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할 수 있죠. 네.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 고려해 볼 것은 이제 과학이란 과학적인 태도인데요. 자, 지구가, 지구가 둥글죠? 그런데 <laughs> 여러분, 어, 지구 평평, 평평한 지구 협회라는 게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 유튜브 보시고 넷플릭스에도 평평한 지구 협회 그에 대한 그 영화가 나왔다 그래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몇 가지 이제 증거를 대는데 거기에 대한 반박으로서 이렇게 지구를 바깥에서 나가서 이 성층권에 가서 인공위성을 타고 찍으면 어때요? 이렇게 둥글게 보여요. 그럼 모든 사람이 보기에 이 둥글단 말이에요. 이 지구가 하나의 공처럼 이렇게 둥글단 말이에요. 이건 평평할 수가 없잖아요. 공이니까. 공의 표면을 여러분 만져보세요. 평평해요. 작은 구지만 평평하지 않고 약간 곡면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평평한 지구설은 이 사진을 볼 때 우리가 실제로 우주에 나가서 지구를 볼 때 틀렸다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할 수 있죠. 이건 여러 사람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볼 때 그렇다면 착각이 아닌 거거든요. 그럼 그거를 이제 우리가 경험적으로, 이 과학적으로 인정을 할 수밖에 없죠. 또 다른 이유들도 있어요. 이렇게 요것은 어, 달의 월식의 모습을 찍은 건데요. 예, 달이 보름달인데 가끔 이제 지구가 이렇게 지구가 달을 가리는 겁니다. 달을 가려서 뭐 이렇게 완전히 가려주면 개기일식이라고 하죠. 그런데 보세요. 지구가 달을 가리는데 이게 딱 일직선이 아니잖아요. 약간 둥그렇잖아요. 약간씩. 그걸 볼 때, 아, 지구의 표면이 둥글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죠. 또, 자, 이, 이건 우리가 어릴 적부터 많이 들은 얘기죠. 자, 지구가 평평하다면 이건 뱃사람들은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사실 중세 때부터 알고 있었겠죠. 이렇게 배가 점점 점점 바다로 멀리 떠나가면 평평하다면 그 배 전체의 모습이 점점 작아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배가 마치 가라앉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도시랑 배가 다 보이다가 나중에 배가 반쪽쯤 보이다가 나중에는 돛만 남아요. 그건 왜 그래요? 지구가 둥글다면 이렇게 이렇게 저 이렇게 둥그니까 저 너머에 가니까 배 밑, 밑바닥은 안 보이고 돛만 보이는 거죠. 평평하면 다 보여야죠. 점점 작아지지만 바닥까지, 배 바닥이 끝까지 보이다가 없어져야 되는데 안 그렇단 말이에요. 예, 여기 이 돛만 남는단 말이에요. 그걸 볼 때 아, 둥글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또 인정할 수 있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이게 뭘까요? 예, 밤하늘에 보면, 밤하늘에 보면, 아, 밤하늘에서 우리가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쭉 찍으면 연속으로 이 별들이 이렇게 하늘의 중앙점을 어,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원운동을 하는 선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쭉 연속 촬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연속 노출하면 이렇게 빛이 쭉 가는 게 이렇게 나타난 거죠. 그런데 왜 이게 원운동을 하냐 이거죠. 이 별들이 하늘에서 이렇게 직선 운동을 해야지, 평평하다면 하늘도 평평하고 그렇다면 그래야지 왜 원운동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어, 반구가 둥그니까 둥그니까 어, 그렇게 둥글게 보이는 거죠. 예, 요 네 가지 직선이 아니라 천체 밤에 운동이 이렇게 원을 그리고 있다. 다양한 천체들이 이걸 이걸 통해서 아, 지구는 둥글다. 지구의 성, 어, 그 하늘, 지구에 대해서 하늘도 이렇게 둥글게 보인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어, 이제 코페르니쿠스의 과학혁명, 즉 지구가 중심이라는 지구 중심설에서 태양이 중심, 지구는 돈다, 지동설의 에, 태양 중심설로 이제 바뀌게 되는 계기가 아, 오늘 오늘의 주제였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어, 종교가 음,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어떤 권력을 가지고 과학 이론을 이렇게 저렇게 해라, 이렇게 권력을 가지고 막으면 안 된다는 거죠. 과학은 과학대로 어, 그 하나의 고유한 영역이기 때문에 발전하도록 놔두고, 과학 내에서도 얼마든지 그 이론들이 바뀌어가거든요. 점점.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히 우주를 다 모르기 때문에 계속 탐구해 나가고 찾아가고 과거 이론이 틀릴 수도 있고 새로운 이론이 나올 수도 있고 그것을 이제 지켜봐 주는 거죠. 그것이 필요하지, 그것을 어떤 종교가 힘이 세다고 그래서 과학 이론을 어, 지배하거나 어떤 하나의 특정 이론을 옳다고 어, 결정을 해버리면 안 된다는 그런 역사적 교훈을 오늘 배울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